와, 천 원대에 이 정도 공병이면 진짜 괜찮다. 친구들이 만나자마자 저한테 어, 향 너무 좋다고 뭐냐고 막 물어보는 거예요. 설탕이나 다른 조미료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이렇게 달달하고 과자 같은 맛이 난다고? 진짜 피부가 엄청 보들보들해져가지고 내 피부를 만지게 되더라고요. 진짜 제가 유튜브 영상 찍을 때 착용한 귀걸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 쇼핑몰 제품일 정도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요즘에 너무 잘 쓴 찐 애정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가성비 갑 향수 공병부터 주변 반응이 좋았던 향수, 그리고 간식, 액세서리, 화장품까지 꿀템들만 고루고루 모아왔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단 요즘에 제가 정말 자주 재구매한 향수 공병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사실 저희 같은 향덕들은 향수만큼이나 향수 공병도 진짜 많이 쓰잖아요. 근데 저는 여러 가지를 써봐도 역시나 트라발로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의 트라발로에서 종류별로 사서 쓰거든요. 근데 트라발로가 솔직히 공병치고 좀 비싸잖아요. 거의 뭐 만 원에서 삼만 원? 막 이렇게 하니까. 근데 몇십만 원짜리 niche 향수 담아다닐 거면은 그런 공병에 담아다니면 되는데, 몇만 원짜리 향수, 뭐 몇천 원짜리 body mist 이런 거 뿌리고 싶을 때도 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트라발로에 넣어서 가지고 다니려니까 <laughs> 배보다 배꼽이 더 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제가 트라발로처럼 이렇게 펌핑식으로 쓸 수 있는 저렴한 향수 공병들을 여러 개 써봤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가성비 갑이었던 게 바로 이것입니다. 한양 엠에스엘라는 곳에서 판매하는 공병인데요. 저는 이거 하나에 천팔백 원에 샀어요. 사이즈는 한 중지 정도 되는 사이즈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게 뭐 디자인적으로 되게 예쁘거나 아주 특출난 장점이 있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근데 딱히 단점도 없어요. 솔직히 향수 공병은 그냥 펌핑 잘 되고 가지고 다닐 때 안 새면 되는 거잖아요. 이게 딱 그렇습니다. 제가 처음에 요거를 다섯 개를 주문해서 매일 가지고 다니면서 써봤는데요. 하나도 새는 거 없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와, 천 원대에 이 정도 공병이면 진짜 괜찮다 싶어서 추가 주문을 하려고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후기 중에는 막 샌다는 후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반신반의를 하면서 열 개를 추가 주문을 해봤어요. 근데 저는 그 열 개도 하나도 안 샜어요. 그래서 어, 약간 좀 제품 뽑기 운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가격대 생각하면 진짜 괜찮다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었고요. 어, 이거 공병 사용하실 때 새지 않게 잘 사용할 수 있는 팁을 좀 드리자면은, 일단 여기에 이렇게 향수를 담기 전에 그냥 공병인 상태로 요 그대로 한 열다섯 번 정도 이렇게 펌핑을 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향수를 담으시면 되는데 여기 보이는 이 투명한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넘치게 담거나 너무 가득 차게 담지 않고 살짝 이 투명한 부분에서 약간 부족할 정도로만 채워주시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새지 않게 공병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약간 좀 막 쓰는 용도의 향수 담아 다닐 공병 필요하신 분들에게 어, 요것을 추천하는 바입니다. 다음은 제가 최근에 한 병을 다 비운 향수. 진짜 어, 탈탈 털어도 하나 나오는 거 없이 야무지게 다 썼던 향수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킬리안의 문라이트 인 헤븐입니다. 요거는 제가 진짜 다 써가지고 버리려고 어, 분리배출 준비까지 <laughs> 이렇게 다 한 향수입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저 혼자서 다 쓴 건 아니고요. 제가 요거를 딱 뿌리고 친구들을 만났는데 친구들이 만나자마자 저한테 어, 향 너무 좋다고 뭐냐고 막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신나서 아, 이거 킬리안의 문라이트 인 헤븐이야 <laughs> 막 이러면서 친구들한테도 막 써보라고 뿌려주기도 하고 또 공병에 덜어서 나눠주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친구들도 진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사실 그때 만난 친구들이 대부분 우디향을 좋아하는 취향이었거든요. 뭐 논픽션, 템버린즈, 이솝 이런 거 좋아하고 막 달달 상큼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취향인데 이 향수는 우디향은 아니고 달콤한 망고향이랑 부드러운 코코넛 향이 어우러진 과일향이거든요. 근데 친구들이 이거를 딱 맡더니 하는 말이 어, 과일향인데 되게 고급지다. 나 달달한 향 안 좋아하는데 이거 엄청 좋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뭐 제 친구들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달달한 과일 향수라고 하면은 그냥 막연히 뭔가 드럭스토어에 파는 되게 흔하고 뻔하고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핑크빛 향수 냄새, 약간 그런 냄새가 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과일 향 중에서도 되게 재밌는 향수들도 많잖아요. 이 문라이트 인 헤븐도 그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망고향 향수라는 것 자체가 흔치 않기도 하고 또 이 망고향을 정말 분해나게 잘 표현한 향수이기 때문에 그렇게 호드백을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laughs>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향이고요. 이 향수는 제가 예전에 리뷰한 적이 있으니까 자세한 리뷰는 그 영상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바삭하고라고 하는 고구마 칩입니다. 요거는 제가 좀 끼니를 챙겨 먹는 거 약간 귀찮아해가지고 <laughs> 식사 대용으로 챙겨 먹을 수 있는 게 없을까 찾아보다가 코스트코에서 구입한 거예요. 이거 한 봉지에 삼천 원 정도 했었던 것 같고 고구마를 말린 고구마 칩입니다. 고구마 말고는 여기에 다른 첨가물이 하나도 안 들어간 백 퍼센트 고구마라고 하는데 근데 진짜 달달해요. 설탕이나 다른 조미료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이렇게 달달하고 과자 같은 맛이 난다고?
이런 생각이 드는 맛입니다. 그 군고구마 먹을 때 꿀같이 제일 달달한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만 모아서 구운 느낌? 그리고 튀긴 게 아니라 구운 건데도 진짜 바삭바삭하고 되게 얇아서 먹기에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백 퍼센트 비건 인증 간식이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뭔가 말하는 톤이 약간 홍보톤 같긴 한데 <laughs> 전혀 저는 이것과 일도 상관이 없고 그냥 제가 코스트코에서 직접 사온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거 그냥 뭐 간식처럼 과자처럼 먹기도 하고 식사 대용으로 먹을 때는 꾸덕한 크림치즈에 찍어 먹거든요. 그러면 진짜 맛있어요. 거기에 찍먹하는 거 완전 강추하고, 그리고 막 샐러드나 시리얼 먹을 때 요거 잘게 부숴서 토핑처럼 뿌려 먹기도 해요. 그러면은 진짜 이 크리스피한 식감이랑 달달함 덕분에 질리지 않고 잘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먹고 나면 포만감도 있어서 저처럼 약간 끼니 챙겨 먹는 거 귀찮아 하시는 분들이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다음은 아임프롬 피그 스크럽 마스크입니다. 요거는 얼굴 각질 제거해주는 스크럽 마스크인데요. 원래 제가 피부가 좀 얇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스크럽 하면은 좀 자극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스크럽이나 각질 뭐 제거제 이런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나마 잘 쓰는 게 러쉬의 슈렉팩? 그 마스크 오브 매그너민트인가? 그거는 잘 쓰고 있는데, 근데 그것만 오래 쓰다 보니까 좀 다른 걸 써보고 싶어서 뭐가 좋은지 찾아보다 보니까 요게 좋다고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써봤는데 어, 진짜 좋더라고요. 요걸로 스크럽 하고 나면은 진짜 피부가 엄청 보들보들해져가지고 어, 뭐지? 이러면서 계속 <laughs> 내 피부를 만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스크럽 알갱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많이 자극적이지도 않아요. 이거 문지르지 않고 그냥 얼굴에 올려놨다가 물로 씻어낼 때 가볍게 마사지 해주는 정도로만 해줘도 확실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음날 중요한 일이 있거나 화장이 잘 받아야 하는 날 이거 꼭 해줍니다. 그러면 진짜 다음날 화장할 때 피부 표현이 평소보다 훨씬 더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좋았던 거, 향이 좋아요. 이게 무화과 향인데 진짜 자연적인 무화과 향이에요. 보통 약간 무화과 향 제품들은 크리미하고 밀키하고 이런 게 좀 섞여 있어서 약간 느끼하거나 인공적이라고 느껴질 수 있잖아요. 오, 계속 맡게 돼. <laughs> 근데 이거는 그런 거 없이 진짜 농장에서 무화과 따와서 그거를 빻아가지고 그 가루를 이렇게 넣은 듯한 향입니다. 되게 정제가 안 된 무화과 향처럼 느껴져서 저는 너무 좋았는데, 근데 오히려 좀 러프한 무화과 향이라서, 그러니까 예쁘게 다듬어진 무화과 향이 아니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되게 좋다. 요런 향이 나는 뭔가 룸스프레이나 디퓨저가 있다면 살 의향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제품력과 향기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추천!
다음은 제가 진짜 거의 모든 영상에서 착용하는 귀걸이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드봉수라고 하는 쇼핑몰의 귀걸이인데요. 여기는 제가 거의 구독자 뭐 몇천 명대일 때 그냥 노출 의무 없이 무상 제공으로 귀걸이를 선물해 주셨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처음 알게 된 이후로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그 이후로 제가 직접 구매를 해서 지금까지도 너무 잘 애용을 하고 있는 액세서리 쇼핑몰입니다. 진짜 제가 유튜브 영상 찍을 때 착용한 귀걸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 쇼핑몰 제품일 정도로 정말 제가 자주 착용하는 귀걸이들이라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착용한 것도 그 쇼핑몰 제품이에요. 근데 일단 저의 귀걸이 취향은요, 되게 앤틱하고 화려한 걸 좋아하는 취향입니다. 그 빈티지 샵에 가면 있는 크고 반짝이고 볼드한 그런 귀걸이 있잖아요. <laughs> 그런 걸 좋아해요. 작고 깔끔한 거 할 거면은 그냥 안 하겠다 <laughs> 이런 주의라서 원래는 진짜 빈티지 샵에 있는 리얼 옛날 귀걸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자주 착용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의 문제는 너무 무거워요. 귓볼 막 축 처지고 귀걸이 무게 때문에 신경 쓰여가지고 오래 착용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 드봉수에서 바잉하는 귀걸이들은 엄청 화려하고 큰데 별로 안 무겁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상세 페이지에 그 귀걸이의 무게감이 어떤지 다 적혀 있거든요. 가벼운 거는 진짜 가볍다고 적혀 있고 무거운 건 무겁다고 솔직하게 다 적혀 있어서 그 상세 페이지를 보고 약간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쇼핑몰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가격이 전반적으로 비싸지가 않아요. 그래서 부담 없이 구입할 수 있다는 것도 매우 큰 장점이죠. 어, 제가 직접 착용해본 제품들 중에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 몇 개 보여드리자면은 일단 마세라티 블랙. 요거는 블랙톤의 옷 입고 우아한 느낌 연출하고 싶을 때 착용하는 귀걸이입니다. 골드랑 블랙의 조화라서 좀 gorgeous한 <laughs> 그런 느낌을 주면서 많이 무겁지 않아서 굉장히 자주 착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요거 블랙아이드. 이게 좀 블랙톤인데 완전 블랙은 아니고 살짝 그레이톤이 돌면서 투명한 느낌의 블랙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쿨 톤 분들이 착용하면 정말 잘 어울릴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제가 흑발이라서 원래 좀 이런 블랙톤의 귀걸이를 하면은 머리카락에 묻혀서 잘 안 보여요. 근데 이거는 저 같은 흑발인 분들이 착용을 해도 확실히 딱 눈에 띄는 어떤 화려함이 있다. 그리고 이게 빛에 따라서 막 반짝이는 게 되게 예뻐서 저는 뭐 밤에 술자리 가거나 뭐 파티 같은 거 가는 날 그때 착용을 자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부피나 길이에 비해서 진짜 가볍거든요. 그래서 하루 종일 착용하고 있어도 전혀 피곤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던디리던. 이거는 사실 제 취향 치고는 좀 작고 얌전한 <laughs> 귀걸이인데 근데 보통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현란한 귀걸이입니다. 이것도 큐빅이 막 박혀있긴 하지만 제가 좀 캐주얼하게 입는 날 착용해도 꽤나 어울리더라고요. 오버사이즈의 자켓이라던가 맨투맨의 청바지 이런 걸 입는 날 착용해도 딱 포인트가 되고요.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이것도 요즘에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착용했을 때 전혀 귓볼 피곤하지 않았고요.
네, 이렇게 오늘은 저의 찐 애정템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께 도움이 좀 됐을까요? <laughs> 오늘도 여러분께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이 됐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다시 만나기로 약속하면서 <laughs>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